안녕하세요, 고기테리언입니다. 오늘은 짜파게티를 이용해 중국집 간짜장을 구십구 퍼센트 똑같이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집에 보통 다들 이런 짜장라면이나 먹고 남은 고기 짜투리 같은 것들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만으로 놀라울 정도로 중국집 간짜장 맛을 거의 똑같이 낼 수가 있는데요. 중국집이 별로 없는 해외에 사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남은 재료로 근사하게 활용할 수 있어 자취하시는 분, 주부분들께서도 유익한 영상이 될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정말 저도 반신반의 하면서 시도한 요리인데요. 해먹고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일단 필요한 재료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야채는 대파, 양파, 그리고 다진 마늘 정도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추가로 있으면 좋은 재료로는 양배추나 애호박, 그리고 잡내를 잡아줄 생강 정도 있으면 좋은데, 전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중국집 간짜장 맛을 낼 수 있어서 최소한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자세한 레시피는 하단 설명란 더보기에 기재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고요. 이 짜장라면은 여러가지 브랜드가 있잖아요. 어떤 브랜드로 해도 상관없으니 집에 준비되어 있는 걸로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오늘 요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짜장라면보다는 이 고기 재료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보통 중국집에서는 예전에 라드유를 많이 썼어요. 라드유는 돼지고기에서 추출한 기름을 말하는데요. 돼지기름을 이용해서 재료들을 볶으면 고소하고 감칠맛이 일품이거든요. 고깃집의 김치볶음밥처럼요. 그래서 고기는 최대한 비계가 많은 삼겹살이나 이런 비계가 많은 쪽 앞다리살을 준비해서 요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 점만 참고해서 요리하시면 일단 반 이상은 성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백이십 그램을 준비하시면 되시고요. 오늘 이 레시피의 양은 간짜장 곱빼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둘이 먹기에는 살짝 아쉽고 혼자 먹기에는 많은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채를 먼저 손질을 해줄게요. 대파는 한 대 필요하고요. 파기름을 내주기 위한 용도이니까 잘게 송송송송 썰어주시면 됩니다. 반을 먼저 갈라주시고요. 잘게 썰어주겠습니다. 다음 양파는 큰 거 기준으로 한 개, 이렇게 작은 양파가 있으시다면 한 개 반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네모나게 썰어주시면 되시고 가로 세로 이 센티미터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고기도 마찬가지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시고요. 집에 남은 게 없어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썰어서 판매되는 걸 구입하면 더 편리합니다. 재료 준비는 다 끝났고요. 팬을 준비하시면 되는데 바닥이 둥글고 깊은 이런 궁중팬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팬에 열을 가해 주시고요. 기름을 충분히 둘러줄 건데요. 야채를 볶을 때 생각보다 기름을 많이 먹기 때문에 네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파와 다진 마늘을 넣고 향을 내주겠습니다. 향이 나기 시작하면은 이 야채들을 한쪽에 몰아주시고요. 고기를 볶아 줄 건데요. 고기를 넣어 주시고 약불로 조절을 해서 고기의 기름도 잘 빠질 수 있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센 불로 하면 탈 수가 있으니까 꼭 약불로 해주세요. 잘 볶아져서 나온 기름에 진간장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 줄 겁니다. 간장을 넣게 되면 간도 간인데 향을 낼 수가 있고요. 기름에 볶아주시면 간장이 눌러붙으면서 불향도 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양파를 넣고 볶겠습니다. 아삭한 식감을 좋아하시면 강불에 빠르게 볶아주시면 되고요. 물른 식감을 원하신다면 뭉근하게 중불로 계속 볶아주시면 됩니다. 볶아주셨으면 여기에 굴소스도 일 테이블스푼 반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야채의 양이 집집마다 약간씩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싱거우면 그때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어서 짜버리면 수습이 안 되니까요. 그리고 이 짜장라면 두 개랑 스프 두 개를 넣어줄게요. 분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볶아주면 거의 다 완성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면을 끓여줄게요. 물이 끓으면 면 두 개를 넣어줄 건데요. 여기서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자면 각 브랜드마다 끓이는 시간이 다를 겁니다. 그 시간에서 삼십 초 정도만 덜 삶아주시면 식탁에 올라갔을 때 딱 알맞는 면 익힘이 될 겁니다. 저는 짜파게티를 끓여줄 건데요. 오 분간 끓여주라고 해서 사 분 삼십 초만 끓이도록 할게요. 자, 면이 지금처럼 팔십 퍼센트 정도 익었을 때 면수를 반컵 정도 떠서 소스에 넣고 끓여줄게요. 면수를 넣게 되면 면에서 나온 전분 때문에 소스들이 잘 어우러질 거고요. 소스 농도도 조절해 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소스 분말도 잘 풀어지고 원하는 농도가 나오셨다면 불을 끄시고 접시에 담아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완성된 면은 접시에 이쁘게 먼저 담아주시고요. 그 위에 다시 끓인 소스를 올려주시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짜장은 완성이 되었고요. 취향에 따라서 계란 후라이를 올려주셔도 되고 고춧가루를 뿌려 드셔도 됩니다. 저는 고춧가루만 뿌려서 먹어볼게요. 자, 진짜 완성입니다. 잘 한번 비벼서 먹어볼게요. 잘 비벼졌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꼬기테리언은 고기를 먼저 맛보겠습니다. 음, 역시 고기는 항상 옳습니다. 여러분 진짜 집에 남은 삼겹살이나 이런 앞다리살을 이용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심 면 식감 제외하고는 웬만한 중국집 짜장면보다 맛있습니다. 한 입 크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네요. 확실히 파기름과 돼지기름을 이용하니까 일반 짜장라면을 끓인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고 향이랑 감칠맛도 엄청 풍부합니다. 양은 사실 건장한 남성분이나 저같이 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 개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지만 양이 적으신 분들은 한 개를 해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일 인분을 하실 분들은 앞서 알려드린 양의 딱 절반만 놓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족이나 여러 명이서 드실 분들은 양을 배로 늘리시면 되니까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렵지도 않고 돈도 많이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정말 저렴하게 간단하면서 맛있는 짜장면을 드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럼 전 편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돼지 앞다리살을 이용해 짜파게티로 짜장면을 만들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저 꼬기테리언도 외국 생활을 오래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한식을 먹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한식당이 잘 없을 뿐더러 있어도 너무 비싸고 그러다 보니 한식을 제대로 먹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렇다고 이런 레시피를 제대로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고요. 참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발달해서 이런 유튜브를 통해 많은 분들이 따라해서 드실 수 있는 세상이 되었는데요. 이 영상도 마찬가지 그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시피는 해외 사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자취하시거나 가족이 있는 주부분들에게도 따라하기 아주 좋은 레시피니 꼭 해 드셔 보시고요. 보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더 성장해서 더 좋은 레시피를 소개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하단 고정 댓글에도 고기를 이용해 담백하고 맛있는 레시피 공유 드렸으니 구경해 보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맛있는 한 끼 하세요. 지금까지 담백한 한 끼의 꼬기테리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